오늘은 뭐뭐 하실 건가요?
오늘 대표님이 원하는 거. 저는 일단 대표님 이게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게 한 면만 벨벳이 아니고 이게 기모 약간 좀 양면 벨벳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양면으로 기모가 있고 이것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3중이 되니까 너무 따뜻한 거예요. 너무
저는 진짜 오늘 이렇게 반팔에 레깅스에 이것만 입고 왔거든요. 팔이 시렵다 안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얘는 밍크 같은 페이크 퍼고요. 얘는 무스, 그걸 뭐라 그래야 되죠?
테디베어, 인형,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부들부들 원하신다면, 더 부들부들한 걸 원하신다면 요거 하시면 돼요. 이게 근데 브라운, 찐 브라운.
찐브라운, 블랙 아니에요.
옆에도 이렇게 벨벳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벨벳 리본으로 돼 있고 제가 이걸 입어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입고 벗기가 편안한 제품이고, 앞에 뒤에가
엉덩이를 딱 가려가지고
이게 언밸런스거든요. 엉덩이가 딱 가려지는. 딱 조금 귀엽고 깜찍한 걸 원하신다 그럼 테디 베어 하시면 되고, 조금 고급 내가 좀
뭔가 고급스러운 걸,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거?
밍크 필 나는 이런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요거 입으시면
멀리서 보면 되게 밍크 같죠?
돼요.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요거 one size고요.
이건 제가 또 너무너무 사랑하는 이 또 돌드레스.
돌드레스
돌드레스는 이렇게 이제 두 컬러, 또 완전히 다른 소재.
두 가지.
그다음에 이거는 저의 교복이었어요. 이게 며칠을 입어도 구겨짐이 없어. 그래서 없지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뭐 당연히 리본도 할 수 있고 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은 이거를 안쪽에 넣어버리는 거야.
왜?
옆에가 이렇게 스탠드 칼라처럼 이렇게 돼요. 약간 저도 약간 디테일 좋아하잖아요. 작은 디테일.
좋죠, 좋죠.
하고 이 맨 끝에 단추는 혼자 앤틱스러운 골드 단추고 이렇게 문양이 있어요. 예쁘죠? 그래서 이 골드 줄이랑 이렇게 세트로다가 그다음에 허리띠가 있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뒤로 묶으셔도 되지만 우리 회원님은 또 이렇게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하면 여기 주름이 이렇게 잡힌 게 예쁘다고요. 걸어보세요. 조금 앞뒤로. 응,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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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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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턴. 소매는 또 이렇게 길게 입으셔도 되지만 이게 약간 스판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퍼프 소매가 되게 또 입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우아해 보이시죠?
이거 사이즈가 one size인가요?
주머니 있어요. One size예요.
네.
맨 끝에는 올라가. 프리? 프리 이렇게 프리로 프릴이야 이게?
술.
술. 제가 또 요즘에 좋아하는 거는 이거 당연히 이렇게 넥타이 매듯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요렇게. 애가 참 차분해 보이네요. 이거 헤어밴드도 우리 사이미 디자이너님이 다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내가 만들진 않았어. 이제 한 땀 한 땀 만드시라고 내가 direction을 드렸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까치까치 설날 세배하러 이렇게 그렇게 입어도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분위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거, 그거. 바로바로 그거. 맞아, 맞아.
그리고 이 자체가 사틴인데 사틴 실크잖아요?
맞아요.
구김이 없네. 어? 그리고 안에 또 재밌는 거 뭔지 알아요, 여러분?
페티코트처럼 해놨어.
이 속감이 여러분 그 속치마, 그 한복 속치마가처럼 그렇게 조금 봉긋 올라오는 그런 속치마예요. 귀엽네요.
너무 귀엽다.
귀엽네요.
저의
한복 입고 싶은데 한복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 진짜 적극 추천.
약간 파티 같은 데 입고 가셔도 괜찮고, <clears throat> 약간 이렇게 좀 특별한 날에 특별하게 입으시기 좋고, 실제로 이 드레스는 돌잔치 하실 때 입으시라고 만들어진 드레스긴 해요.
파티도 너무 좋죠.
싸게 단추로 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바깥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 니트, 이 저지 원단도 고급이에요. 원단이 저지 원단 치고 되게 비싼 원단이어가지고. 그리고 요 목칼라는 실크의 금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저는 허리를 한번 묶어봤거든요. 허리는 이렇게 이제 풀린 상태 뒤에서 이렇게 매셔. 그러면 제일 이렇게 안에 누비랑 파이핑이랑 또 소매 이것도 다르거든요. 저희가 피코트가 저희 또 시그니처 라인이에요. 롱 피코트, 약간 되게 oversized한, 옛날에는 어깨가 각에 딱 떨어지는 피코트 아니면 좀 길이가 허벅지 무릎에서 끊기는 피코트였는데 이번엔 되게 롱한 길이감으로 이게 지블링 처리가 돼 있어요. 울 100%의 지블링 처리가 된 소재고 굉장히 울이지만 부드러워요. 캐시미어 마치 섞인 것처럼, 캐시미어는 안 섞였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그쵸?
근데 이게 완전 핑크가 아니라 그 라벤더라고.
맞아요. 라벤더의 파스텔 톤의 어떤 그런 느낌이어서 소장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머리 왜 이래?
이렇게 해서 카라 너무 바람 많이 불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다음에 여기도 단추로 여밈을 통해서 팔통을 이렇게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아까 대표님 입으셨던 퍼랑 퍼 베스트랑 이 코트가 지금 가장 아우터 중에서는 인기가 제일 많은. 오, 알겠어요. 발레하신다 갑자기. 그러니까 삼각형 네모 동그라미가 그 옷 안에 늘 넣거든요.
있죠.
그거를 이거는 사각형을 단추로 한번 표현해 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단추가 이렇게 이렇게 이건 또 안에 있거든요.
난 진짜 대표님 입으시면 해보고
예쁘네요. 오늘 머리
되게 단정해 보이고 안 답답하시죠?
안 답답. 그리고 카라가 되게 뿌띠하네요.
요렇게 요게 시그니처라서 이게 소매를 잠그시면 이 소매랑 이게 세또야.
어.
세또.
음.
나도 못 잠그겠네. <laughs>
<laughs> 못 잠그겠다. 여기 잠겨져 있어요. 이렇게.
잠겨져 있어요?
어.
그럼 이걸로 할게요.
어.
자.
이렇게.
그러면 얘도
음. 음.
이렇더라고.
오, 이쁘다.
얘랑 이렇게
음. 세또.
세또. 세또고
이렇게 다닐 수는 없잖아.
응? 이러고 다녀야지. 이러고 다녀야지.
<laughs> 안녕.
얘들 안녕!
안녕.
이렇게. 얘들 안녕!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근데 이거 너무 예쁘죠? 안 답답하죠?
너무 예뻐.
그리고.
너무 예뻐요, 지금. 이거 너무 예쁘네.
그래서 종이접기처럼 하는 거고, 저희 이제 조각보 셔츠의 특징은 팔이 절개선이 어깨 없어요.
음. 음. 음.
그냥 쭉 저고리처럼
오, 디테일. 그러니까.
쭉 이어지는 소매라서
이 셔츠는 이 원단으로는 두 가지 컬러죠.
두 컬러예요.
블랙 있고 화이트 있고.
먹색이에요.
뭐라고요?
먹색.
이게?
먹색.
블랙 같은데요? 이게 네이비잖아.
먹색. 네, 먹색.
근데 이 스커트 자체가 여러분 라인이 너무 예뻐요. 롱이고 170 넘으시는 분들은 요 정도 오실 거예요. 요 정도. 키가 크다고 해서 되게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한 정강이 조금 안 되게 요 정도 올라가시면
아마 종아리 중간 컷 되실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 스커트 진짜 예뻐요. 나 원래 스커트만 잘 안 입는데, 그지?
그리고 내 배 나온 거에서 갑자기 셔링이 딱 잡히니까 내 배가 아닌 것 같잖아.
그러니까 내 배그는 여기 있는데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어.
그러니까 셔링 같잖아.
그래.
트로피처럼.
트로피
뒤로 가자, 뒤로.
오스카 트로피 어떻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나? <laughs> 그런 거 흉내 내야 되는데.
<laughs> 귀엽네요.
귀엽죠? 옛날 저기 트로피 와이프.
풀었어요. 더 풀어볼까? 이렇게.
어머, 예쁘다.
어머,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잠깐만.
예쁘니까 참.
하나, 둘, 세 개 정도 풀러도 요 정도. 예쁘네. 이렇게 입어야 되겠네.
그래서 이 바지도 실크거든요. 이렇게 감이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착
예쁘네요.
이거는 seasonless고 저희가 워낙 이게 시그니처 라인들이잖아요. 굉장히 스테디하게 시즌 없이 상관없이 계속 팔리는 건 사실 셔츠와 바지긴 해요. 털 없이도. 아이고.
그리고 밑에가 이렇게 나왔어. 귀엽게. 이렇게. 뒤에는 디테일이 셔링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컬러는 두 가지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그거 one size입니다.
아, one size. 이렇게. 이게 이거는 먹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레이?
아, 예, 먹 그레이 맞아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너무 예쁘죠, 이거? 이렇게. 지금 저 오늘 룩 딱 마음에 들어요.
오랜만에 허리 넣어서 그러신가 보다.
그리고 또 숏자켓 입었잖아. 이게 딱 마음에 드네.
똑같이 입었다고? 멋있는 잠바예요. 이게 bomber 자켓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멋있고 귀엽고 아이템들과 믹스 매치를 하면 더 멋있는?
멋있는데 귀여워.
멋있어요. 이 치마랑 라인이 너무 예쁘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오늘 룩, 지금 룩 딱 마음에 드네요.
이게 저희 시그니처 요번 컬렉션의 시그니처 컬러는 핑크랑 그레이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 그레이로 다 이렇게 맞춰본 거고.
저는 근데 저 이 컬러 다 잘 어울린다.
아, 그래요?
그렇지 않아?
그러네요. 그럼 이 코트 입어봐요.
그럴까?
코트가 굉장히
예쁘네요.
이거는 이제 같은 디자인 another 컬러고 소재도 얘는 캐시미어가 들어갔어요.
아다 컬러.
캐시미어가 10% 들어간 거고 대신에 목에 또 이렇게 퍼가 있어서
퍼가 있네. 얘는 없잖아요.
걔는 없어요. 이 코트도 엄청 가벼워요. 이건 이렇게 접어 입으면 더 예쁘죠.
귀엽네요.
자, 일본에서 보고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일본 괜찮으신가요? お元気ですか?
아따, おいし.
What? <laughs> 얘는 얘는 진짜 이런 컬러가 없어요.
용도도 그렇고. 이 핑크 코트 찾으려고 그러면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laughs>
맞아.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그게 뭔 말이야?
오이 오이 큐, 모에 모에 큐.
그게 무슨 말이야?
맛있어져라.
아,
음식 앞에서 おいしくな.
<laughs> 왜? 아, 여러분 보여줘야 되겠다. 여기 보이세요? 누빔?
얘도 되게 멋있어.
안 해도 우리 아우 참 사이미 사이미 하네요. 대단한 사이미예요.
이거
어우, 여기도 여러분 입으려고 그랬는데 여기 다 이렇게 되어 있어.
양면이에요.
어?
이 옷이 양면이에요.
아, 양면이야?
Reversible이에요?
진짜로?
그냥 딱 걸쳐도 너무 예뻐. 예쁘다.
이렇게.
왜? 서운해?
아, 난 이거 아니었는데? 전 이거 아니었어요.
<laughs> 이 방송 1등은 뭐야 그럼? 아니 양면 저 이거 예전 이거 그리고 오늘 오프라인 1등이에요.
주셔야 돼요.
쇼룸에 오시면 이걸 제일 많이 샀어.
아, 진짜로?
이거 보여드려야 돼. 자카드예요. 실크 자카드. 너무 예쁘죠? 앤틱 분위기 나는. 이래서 더 한국적인 느낌이 있어요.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게 제일 예쁘다는 건가?
뒤집어 입어보세요. 그리고 안에는 울 뽀글이.
터틀넥 입어보세요.
아니 보여드리고 입을 거라고요. 몇 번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달라. 보는 눈은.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뽀글이가 앞으로 되면 여기 주머니가 없어요. 예쁘다. 한복 입은 것 같잖아. 설비. 이렇게 절 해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예쁘네?
일러야지.
<laughs> 어떤 분이 오셨는데 트렁크쇼에서 보고 쇼룸 오고 싶다고 해서 왔는데 자기한테 그 가격으로 해달라고.
<laughs>
여러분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쇼룸은 장충동에 있어요. 나 스커트만 안 입어요, 잘.
안 입어 보지, 입어보지도 않는데 지금 이렇게 입고, 때리진 않았어 내가.
잘 안 입어요. 잘 입지를 않아요. 잘 입질 않는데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는 컬러가 블랙, 네이비, 그 다음에 이 저기 울 소재.
네이비 이게 울 체크, 응, 울 체크.
블랙도 예쁘고 네이비도 예뻐. 그래서 이거는 다 너무 다 좋은 컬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비 오니까 조심조심히 걸어 다니시고요. 구정까지니까 보시고 여러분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쇼룸은 장충동이고 여기 오시면은 할인이 안 되니까 <laughs> 저희한테 연락하세요.
대놓고 하는 이 많이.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